Yo! <clears throat> Yo, what's up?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렇게 숨이 차냐? 볼링 쳤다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앨범 듣고 있나? 앨범 잘 듣고 있나 해서 켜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 앨범 어때요? 오랜만이다. 그래. 앨범 괜찮아요? 방금도 듣고 있었어. 아, 좋아. 아니 잠깐만, 숨이 너무 차는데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추워요. 고마워요 형. 여러분 앨범 얼른 가서 듣고 또 이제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에 늘 설레게 보내고 있어요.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? 이게 메인 코스가 나왔으니까 또 뭐가 나와야지. <clears throat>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. 앨범 많이 듣고 있으면 또 선물을 많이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앨범에 대해 궁금한 게 있는 사람. <laughs> 이 새끼는 그냥 찬물을 잘 끼얹어. 피처링비 좀 보내달라고. 그 오백만 원 맞나? 오늘 안으로 입금 될 거야. 네, 여러분 잠깐 켜봤고요. 앨범 많이 들어줘요. 삼백, 아, 삼백으로 깎았네 내가. 맞다. 여러분 제일 <clears throat> 좋아하는 트랙이 뭔지 그 저기 게시물로 남겨줘요, 댓글을. 라방이 오랜만이라 이게 말을 잘 못하겠네. 아무튼 앨범 많이 들어주시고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. 네. 빨, 빨간 우산 잘 들었어 병철아. 고마워 빨간 우산. 뷴같아 좋더라. 네. 네, 하, 참 그 형들이라고 있는 것들이 참 좋은 역할을 못 해주네요 저한테. 아무튼 다들 화이팅. 무거운 노래. 아, 아 진짜 족같긴 하다 다들.
못 갔네. 앨범 많이 들어주세요, 여러분. 수동미완성도 감각, 감각적이지. 예, 좋죠. 수동미완성. 그런 날도 좋, 아니, 그런 날이라기보다 뭐, 뭔 날이지? 예, 아무튼. 화이팅! 앨범 많이 들어주세요, 여러분. 또 찾아올게요. 듣고 있어요. 빈서강 outro도 좋아. 아, 네. 여러분한테 이 앨범이 만족스럽게 다가갔을지 모르겠네요. 근데 뭐 앨범을 계속 낼 거니까 공연해줘. 공연 계획이 있어요. 십이월쯤에 <clears throat> 뭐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새로 고침, 네, 새로 고침도 좋죠. 앨범이 제가 모르는 노래가 되게 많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알아서 들으세요 그냥. 흔들리지 않아도 좋아요. 흔들리지 않아는 사실 제 앨범 worst track이어서 공연 기다리고 있고 또 이제 메인 코스 다음으로 나올 것들이 있겠죠? 그런 것도 기다려줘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많이 즐겨주세요. 앨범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고마워요, 여러분. 안녕. 수고띠.